예, 안녕하십니까. 고독한 이대변인입니다. 예, 이종철 바른미래당 대변인입니다. 여기는 지금 어, 국회 에, 잔디밭입니다. 저기 뒤에 보이는 건물이 국회 본청이고요. 예, 잔디밭에서 지금 어, 바로 어, 여러분들께 좀 소식을 어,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실 그 날씨가 어, 새벽부터인가 이렇게 비가 오고 흐리고 낮에도 비가 계속 왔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보십시오. 굉장히 화창하죠, 날씨가. 예, 햇볕도 이렇게 비치고 굉장히 좋은 날씨입니다. 하늘도 굉장히 맑고, 그죠? 어, 이런 하늘을 본 게 얼마만인가 싶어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참 좋은데 이 주말에 정말 그 가족분들과 함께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음, 이렇게 또 맑은 하늘 보니까 어, 미세먼지 생각을 또 안 할 수가 없네요. 미세먼지가 너무 우리 국민들을 고통스럽게 한 그런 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에, 마침 지난주 목요일에 반기문 유엔 전 사무총장이 문재인 대통령을 청와대에서 만났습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이 이 저희 당 손학규 당대표가 지난 삼월 팔일에 제안을 했었죠. 미세먼지 해결을 위해서 그 좀 범국가적 기구를 만들자, 초정파적으로 함께 좀, 어, 실천해 가자, 이렇게 제안을 하면서 반기문 유엔 전 사무총장을 그 위원장으로 하면 어떻겠는가 이렇게 예, 추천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문재인 대통령이 수락하면서, 어, 이렇게 성사가 됐고요. 반기문 전 사무총장이 정말 잘 해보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습니다. 아, 반 전 총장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바른미래당 손학규 당대표의 제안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 신의 한 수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그랬는데, 어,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늘 이 민생을 먼저 생각하면서 어떤 그 어떤 막 이념과 그 정파 간의 갈등, 다툼 이런 국회가 아니라 진짜 일하는 국회, 정말 국민들의 고통에 대해서 대안을 제시하는 어떤, 어, 그런 국회가 되는 데 있어서 바른미래당이야말로, 어, 진정으로 국민이 요구하는 그런, 에, 모습을 보여줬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요. 어, 앞으로 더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바른미래당이, 어, 가장 앞장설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가겠습니다. 반기문 유엔 전 사무총장께서도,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정말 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중국과의 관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정말 잘 풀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꼭 좀 잘 해결이 될 수 있도록, 어, 또 단기적인 실천과 함께 중장기적인 계획까지 포함해서 정말 이 대한민국의 봄을 다시 좀 가져올 수 있도록, 예, 사실 지금 뭐 봄뿐만이 아니죠. 사시사철이 지금 미세먼지로 고통스러운데 정말 이 푸른 하늘 하면 대한민국인데, 예, 정말 대한민국의 푸른 하늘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변함없이 우리가 자랑할 수 있도록 미세먼지 문제 해결 꼭 해결합시다. 그리고 어, 우리 어린이들, 아이들 있잖아요. 어, 그런 아이들 보는 게 제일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어떤 어, 매캐한 하늘 공기 속에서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유치원에 보내고 또 어, 어린이집에 보내고 정말 부모들 마음이 말이 아닙니다. 예, 꼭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저 토요일인데 제가 국회에 나와서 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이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이 대변인이 여러분들한테 예, 오늘의 주요 이슈 딱 꼭 집어가지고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일단 좀 오늘 어, 말씀드려야 될 가장 주요한 내용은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의 구속입니다. 아, 구속 어, 영장이 청구가 됐죠. 어제자로 청구가 됐는데 오늘 크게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환경부 블랙리스트, 예, 거기서부터 출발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당하고 그런데 좀 늦은 감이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청와대가 이 칼끝이 막 조여오는 어떤 이제 그런 상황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대통령의 인사를 위한 체크리스트다 이렇게 갑자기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정도가 됐습니다. 어, 저는 좀 이렇게 한 달이라는 시간 좀 너무 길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그래서 검찰이 좀 청와대 벽 앞에서 주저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아쉬운 감은 있습니다. 자, 청와대의 그동안의 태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청와대가 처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료를 보거나 보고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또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어, 할 말이 없다 이렇게 회피를 했죠. 일단. 그런데 상황이 점점 빼도 박도 못하는 어떤 이제 그런 식으로 돌아가자 돌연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내놓은 말이 바로 체크리스트다. 블랙리스트 먹칠을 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어, 심지어 청와대는 임명권자가 대통령이기에 인사수석실이 지휘하는 것은 정상적인 업무 절차다 이렇게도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저는 이 말을 통해서 결국에 청와대가 자백을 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뭡니까? 결국에 환경부만이 아니라 전 부처에 걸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것을 갖다가 스스로 고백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전수조사를 해야 되겠죠. 어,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봅니다. 어, 김은경 전 장관은 사실 좀 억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어, 왜 그렇게 했습니까? 이 김은경 전 장관이 직접 말을 했습니다. 자신은 에, 권한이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결국에 지시한 대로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근데 이 지금 김은경 전 장관만 구속이 되는 상황이니까, 예, 본인으로서는 좀 억울할 수 있겠죠. 얼마 전에 또 소식이 나왔습니다만은 그 청와대 비서관이 차관한테, 예, 그 청와대가 이렇게 딱 찍어준 사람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질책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그 차관은 얼마 있다가 경질이 됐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니까 과연 뭐 누구라고 시키는 대로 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결국에 핵심은 청와대입니다. 어, 몸통은 청와대입니다. 그렇죠? 음, 인사수석실과 민정수석실에 대한 직접적이고도 신속한 수사 및 집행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국민들은 깃털보다 몸통이 드러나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좀 더 속도 있게, 예, 수사가 진행이 돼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청와대 반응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청와대가 이 김은경 전 장관이 구속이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왔습니다. 장관의 인사권과 감찰권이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법원의 판단을 지켜보겠다. 과거 정부의 사례와 비교해 균형 있는 결정이 내려지리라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집권 여당인 민주당도 거들고 나섰는데요. 검찰의 영장 청구는 대통령 인사 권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으로 보인다. 이런 식으로 유감을 표했습니다. 예. 자, 이 참 청와대는 보면은 뭐가 이렇게 안 되고 불리하면은 과거 정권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요. 과거 정권이 이랬는데 왜 우리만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참, 음, 예, 과거 정권의 문제를, 어, 파헤치면서 들어선 정권 아닙니까? 그러면 과거 정권이 잘못된 거라고 한다면은 안 해야죠. 음, 한 가지만 참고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에 문화계 블랙리스트 건으로, 예, 김기춘 전 청와대 비서실장이 징역 사 년을 받았습니다. 조윤선 전 장관이 징역 이 년을 받고 감옥에 가 있습니다. 그 외 공무원 열 명 수사 의뢰가 있었고요. 육십팔 명에 대해서 징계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당시에 뭐라고 했습니까? 민주주의 근간을 유린한 국가폭력이다, 이렇게 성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에 당선이 됐죠. 과연 문화계 블랙리스트와 환경부 찍어내기 블랙리스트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정부 부처 전체에 걸쳐서 이루어졌을 걸로 추정이 되는 어떤 그는 찍어내기 산하기관의 기관장 등 임원에 대한 찍어내기 블랙리스트. 예, 김태우 어, 전 수사관은 이 청와대가 현 정부 일자리를 위해서 전국 삼백삼십 개 공공기관의 임원 현황 리스트를 어, 가지고 표적 감사를 지시했다, 이렇게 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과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저는 법의 잣대가 이렇게 막, 어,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어, 촛불의 기준을 가지고, 어, 이 문제를 에, 바라보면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예, 자, 음, 청와대는, 어, 지금 이 환경부 블랙리스트 건을 그 지금에 와서는, 어, 체크리스트다, 어, 대통령의 인사 권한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어, 프레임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 처음에는 아까도 제가 얘기 드렸지만 처음에는 뭐 본 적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할 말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예, 예, 싹 돌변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오히려 더 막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뭐 대통령의 예, 인사권을 위한 체크리스트다, 블랙리스트 먹칠하지 마라, 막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그간 보인 모습을 보면은 예, 늘 이렇게 자기가 좀 궁지로 몰린다 싶으면 더 세게 이렇게 나옵니다. 더 세게 이렇게 반응을 하고 막 신경질을 내고 그러죠. 방귀 낀 놈이 더 썩낸다. 예, 똥 싼 놈이 매화 타령한다. 뭐 이런 속담도 있지 않습니까? 진짜 이번 청와대 보면은 정말 그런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우리 저 좀, 음, 우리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과연 청와대 말이 이, 맞는지 지금 결국에 이걸 다퉈야 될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검찰도 어, 제가 검찰이 주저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지적을 했지만 나름대로는 검찰이 또 이렇게 끈기를 가지고 뭐 여론이 이렇게 조금 가라앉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좀 끈기를 가지고 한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예, 어, 검찰의 수사 물론 더 속도를 내서 정말 몸통을 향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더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 국민들의 관심, 예, 그게 아닌가, 그리고 여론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예.